안 되나요?
하고 있어.
나도 사랑하면. 여러분 앵콜로 응답하라 2002 들으셨습니다. 아니면 감사합니다. 좋아요, 되게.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laughs> 휘성 씨는 지금 티셔츠를 갈아입으러 살짝 들어갔습니다. 아, 여기가 또 중간이구나. 나 이거 왜 자꾸 중간을 헷갈리지?
나도 그래서 아까 저기서 불렀어. 나 여기 데려와갖고 나 여기서.
너 어디서 불렀어? 여기서 불렀어?
<laughs> 여기가 센터인 줄 알고 여기서 하고 있었는데.
그지? 나 눈물이 뚝뚝 여기서 부르고 있었어.
그러니까 나도 여기서 불렀어.
나 한참 부르고 있다가 이쪽을 보니까 조명이 여기 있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쓱 가서. 그리고 너도 그랬구나.
그래서 나도 브리지 때 살짝 와갖고 이제.
자, 둘 다 어쨌든 발라드를 많이 부르는 가수기 때문에 앵콜 이렇게 축축 처지게 할 수밖에 없었어요.
어우, 축축 처지긴, 그죠 여러분. 처지긴 눈물이 뚝뚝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아 노래.
노래 좋아.
그럼.
근데 참 K.Will 씨는 노래도 잘하는데 칭찬, 가만히 칭찬 좀 하자. 칭찬.
어우,
칭찬 좀 해. 노래 잘하고 가지고 있는 톤도 참 좋고 일단 저런 참 운이 참 잘 따라.
내가? <laughs>
좋은 노래들이 정말 많아 앨범에. 그 좋은 노래를 참 잘 살려서 부르니까 이렇게 팬이 많은 것 같아. 나는 좋은 노래든 나쁜 노래든 내 맘대로 부르거든. 내가 원하는 대로 불러.
아, 그렇지.
너는 근데 K.Will 씨는 정말 이 대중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노래를 들으면 느껴져요.
저는 건전가요가 많거든요. 뭐 들어서 아시겠지만 널 사랑한다, 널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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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한다. <laughs> 이런 게 참 많아요. 예, 모두가 들을 수 있는 그런 노래들.
난 다 짝사랑이야 거의.
아니지, 아니죠. 휘성 씨 되게 충격적인 노래 같은 거 있잖아요.
안 되나요 나를 사랑하면. 뭐요?
초등학생이 들으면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는 거.
어떤 거?
돈 벌어야 돼.
네, 있어요. 돈 벌어야 돼라는 노래.
그렇죠. 돈 벌어야 돼.
제대하자마자 2년 동안 돈을 못 벌어갖고 <laughs> 제가 네, 그래서 처음 쓴 노래야 그게.
돈 벌어야 돼.
제대하고 처음 쓴. 목 열어 멱다는 소리라도 질러야 돼. 주목받으려면 시끄러운 일이라도 벌려야 돼.
얘가 휘성 씨는 아시다시피 바이오리듬이 이런 식이라서 제가 봤을 때 요쯤에서 불렀던 노래인 것 같아요. 만든 노래.
Because artist.
아, 그래.
It's because artist.
아티스트. 어우, 힘들어. 휘성 씨는 <laughs> 나?
You are entertainer, artist.
그래, 나 엔터테이너 맞아.
난 엔터테이너 되고 싶어요, 여러분.
난 엔터테이너.
오해하지 마요, 진짜. 난 아티스트 싫어. 그냥 엔터테이너 되고 싶어요.
여러분들께 많은 즐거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엔터테이너가 되게 좋아.
아니, 사실 이런 생각을 난 진짜 많이 했었어.
왜냐면
그러니까 나보다 멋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뭘 그렇게 멋있고 싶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
겁나 많지. 응?
뭘 그렇게 멋있고 싶었을까?
너가 스스로?
왜냐하면 내가 부르는 노래가 어쩌면 내가 좋아하는 노래가 아니라 내가 멋있어 보이려고 하는 노래였던 것 같은 거지.
그거는 내가 짱이지. <laughs> 솔직히 그렇게 따지면.
그런 생각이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난 들었었어. 그래서 처음에는 뭐라 그럴까요? 하고 싶은 노래가 있고 뭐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예, 근데 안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막 했던 것들이 있는데 지금 저한테 되게 고마운 노래가 된 것들이 많아서 어쩌면 나는 그런 식으로 생각하지 않았을까?
이거 얘기하는 거지. 눈물이 뚝뚝.
뭐 이런 거.
눈물이 뚝뚝이 대표적인 노래 아니야?
눈물이 뚝뚝. 사실 나는 발라드를 내가 부르게 될 줄 몰랐으니까.
나도 발라드로 내가 그 처음에 사실 이 데뷔하기 안 되나요? 데뷔하기 전에 저는 한 번 했다 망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A4.
A4라는 그룹을 네, 17살 나이에 했다가 망한 적이 있었는데 내가 발라드 가수로 처음에 데뷔를 하게 될지 몰랐어. 미친놈아. 아, 격이 없어서 그래. 격이 없어서 우리가 서로. 네.
죄송해요 여러분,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발라드 가수로 나와서 사실 발라드 곡은 뭐 하는 거야, 뭐 왜 이래. <laughs> 발라드 곡으로 나와서 나는 발라드 곡으로 타이틀 한 거는 딱 안 되나요 한 번밖에 없거든. 1집 때밖에 없어. 근데 아직도 날 발라드 가수로 알아 사람들이. 계속 나는 진짜 주구장창 리미컬한 노래 했는데
근데 휘성 씨는 근데 안 되나요가 뭐 발라드가 맞지만 그래도 그때 cornrow를 하고 이거를 두 번 하고 안 되나요 발라드를 이런 느낌으로 불렀잖아.
태가 안 나는데 넌 뭔가?
해봐 그러면 해봐.
태가 안 나.
그런 느낌으로 불렀잖아.
반응이지.
여러분 진짜 다시 한번 보고 싶지 않아요? cornrow하고 이거 두 번 하는 거? 저 진짜 너무 보고 싶은데. 어? <laughs> 아니라니까. 야, 잠깐 하는 건 상관없어.
안 돼.
제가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이번에 공연할 때 되게 졸랐었는데 저 따로 염색을 하더라고요. 아쉬웠어요.
탈색.
탈색. 그래. 아무튼 그래요. 저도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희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저희 동년배 가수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다들 당시에 비슷한 음악들을 듣고 자란 것 같아요. 팝 R&B를 많이 듣고 자라서.
휘성 노래?
어?
<laughs>
도라이니? <laughs> 참.
나는 진짜 그 뭐 이제 K-Ci and JoJo, 시스코 이런 노래를 엄청 좋아해서 많이 듣고 자랐어.
저는 보이스투맨 같은 걸 많이 들었죠.
브라이언 맥레이, 보이즈투맨 많이 듣고 자랐죠.
네.
네.
그래서 어쨌든 그런 그래서 저도 R&B를 많이 당시에 했었기 때문에 제가 발라드를 하게, 발라드 못한다는 소리도 들었었으니까 너 안 되겠다 이런 얘기까지 들었었어.
말도 안 돼. K-윌 씨가 대한민국 발라드 대표잖아, 대표.
케이윌 씨가
그죠?
진짜 그랬었어요. 넌 발라드 안 되겠다. 방시혁 씨가 당시에 그렇게 얘기했었지.
방시혁 씨가? 방시혁 씨는 뭐, 네. 별로 그렇게 객관적으로 <laughs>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라서
이렇게 그분도 기분 따라 많이 왔다 갔다 하시는데, 예.
왔다 갔다 하시는 분이라서 개념치 와요. 네.
아무튼 그때 그딴 얘기를 했었어요. 무슨 얘기했더라?
우리 그거 한번 했으면 좋았을 텐데.
뭐
보이즈투맨 노래 같이 막 End of the Road 뭐 이런 거, I Make Love to You 뭐 이런 거.
All the we go to the end of the road, still I can't let you go. It's unnatural. You belong to me, I belong to you.
이거 좋았을 텐데, 그죠?
근데 해야 될 노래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다음엔 뭐 또 하게 되면 Doing Just Fine 난리 나지.
막 Doing Just Fine 이런 거 하면 되게 좋아. 아, 그치. 간지난다.
데뷔하기 전에 했던 노래.
노래방에서 명진이 형이랑 막 같이 갔을 때.
I am missing you and I'm doing just fine, baby.
좋아요. 잘한다.
Incomplete 한번 가자. 이거
Even though it seems I have everything, I don't wanna be a lonely fool. All of the women, all the expensive girls, all of the money don't amount to you. I can make believe I have everything, but I can't pretend that I don't see that without you, girl, my life isn't complete. Say, without you, girl. 좋아요.
휘성 씨 1집에 이 노래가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휘성 씨 노래인 줄 아시는 분들도 많고.
너 맞다우 치고 하려고 그랬어, 너.
당연하지.
에이, 너.
<laughs> 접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1집에 들어보면 알 수 없는 외계어가 나오거든요. 해봐. 1, 2, 3, 4.
맞다우 girl.
아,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이거 여기 있는 백인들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요. 영어권 국가에서는 이 얘기는 없어요. 되게 유명한 외계어들이 몇 개 있거든요.
젠장.
휘성의 맞다우치컬, 그리고 김준호의 비비네스 과인 뭐 이런 노래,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아, 이거는 우리만 아는 노래다, 얘기다. 모른다.
그래, 우리만. 너 왜 오늘따라 멘트 용감하다 너.
아, 그래?
이런 자잘한 멘트 안 하기로 유명하잖아 너.
아, 내가 오늘 돗자리를 필까봐 오늘.
너 되게 부산에 미련이 많이 남나 봐. 어? 미련이 많이 남나. 예, KC 미련이 많이 남나 봐요, 부산. 네.
아, 부산 좋아요, 저.
따뜻한 녀석. 아, 나도 부산 좋아. 떨어진 물 핥아먹으실까 보다. 죄송합니다.
무슨 얘기야, 이게.
나는
<laughs> 미치겠다, 진짜. 무슨 소리야.
너무 가는 것 같아.
아, 됐어. 이제 다 여러분 다 된 것 같아요. 아, 이제 끝났어요.
배터리가 지금 다 된 것 같아요.
다 됐고, 반주 주세요.
아. 너라는 명작 불러드리겠습니다.